안녕하세요. 전 조준석인데요. 오늘은 포켓몬빵이 엄청 많아요. 여기에 피추, 여기에 이렇게 오늘은 포켓몬빵이 무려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일곱, 열여덟, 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clears throat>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0개예요. 20개를 오늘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피추. 자, 띠부실을. 엄마! 띠부실 2개 들어있어!
대박인데.
띠부실이 2개 들어있어요.
와, 대박인데, 아들.
자, 일단 띠부실이 2개. 봐봐, 이쪽 안에서 2개나. 자, 이제는 이건 띠부실이 2개 나왔으니까 나머지도 다 까보겠습니다. 와, 띠부실 2개 나오다니. 그다음에 이거. 자, 이렇게. 저는 띠부실 까기 저 고수거든요. 띠부실 깐 것들은 이쪽에다가 놔둬놓을게요. 띠부실은 이쪽에 놔두고, 여기 빵들은 이쪽 옆에다가 놔둬놓을게요. 디그다. 디그다. 자, 디그다. 오늘 이거 한 개 다 깔려면은 몇 시간 정도 더 해야 되겠는데요. 뭐가 많이 오네요. 와, 진짜 많네요.
이럴 때는 항상 많이 먹는 듯. 오늘은 너무 기분이 좋아요. 포켓몬빵을 너무 많이 받았거든요. 헤헤, 진짜로 힘캐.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 요캔다빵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어디 보세요. 이러다가 성을 만들겠는데요? 이러다가 성 만들겠어요. 자, 이렇게 뜯어줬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는 거는 2탄에 봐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